오늘의 1분.
오늘의 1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달키.
오늘은 달키. <laughs>
일단 오늘 날씨가 그나마 좀 좋은 날이라서 좀 자연을 보러 달키를 왔어요. 뒤에 바다 보이시죠?
더블린은 약간 날씨가 변덕스러워가지고 이제
비도 자주 오고
비도 자주 오고 그런데 이런 날을 찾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 그렇게 좋은 날씨는 아닌데 일단 비가 안 오니까 달키로 왔어요.
달키 오는 길이 여기가 원스 촬영지인데 그 오는 길이 되게 험해가지고 완전 등산길이에요.
일단
그러니까 오실 때 신발 같은 거 제대로 신고 그러고 오시길 바래요.
원스 촬영지다 보니까 되게 커플들도 많고 그래요.
여기 뒤에 저희 커플들 보이는 것 같은데 좋네요.
강아지들도 많이 행복해 보이네요.
보기 좋네요.
그리고 저희 뒤에 있는 건 오벨리스크인데 저희가 킬리니 힐 여기로 올라온 맨 위에 올라오니까 이런 오벨리스크가 있어요.
여기 킬리니 힐.
이 오벨리스크 자체도 되게 오래된.